크크루 빙봉 빵뽕 빠빙 뽕 뾰롱 뾰로로 크크크크루 빙봉.
자, 안녕하세요, 삐껴껴입니다. 오늘은 2020년 11월 3일 첫 번째 숨바꼭질 영상 올린 게 반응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2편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좀 새로운 맵들을 할 거고 고인물분들이 많다고 하니까 오늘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, 첫 번째는 갈빙에서 해볼 예정입니다. 두 번째, 세 번째 맵은 계속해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그럼 첫 번째 하러 가보시죠. 자, 그러면은 5초 남았습니다. 5, 4, 3, 2, 1 간다! 못 찾겠다. 꾀꼬리가 될지 바로 찾아버릴지. 일단 이런 뻔한 데는 우리 시청자분들은 안 숨어요. 예, 이런 뻔하디 뻔한 곳은 안 숨기 때문에. 어, 뭐야! <laughs> 혹시 몰라서 뒤에 돌아봤는데, 야, 거기 숨어있냐? 야, 야, 너 거기서 뭐해? 임마, 임마, 야, 임마, 야, 임마, 너 거기 어떻게 올라갔어? 아! 아니, 저거 얇아가지고 올라간 것 같은데? 아, 첫 번째 친구 진짜 예리하게 찾았는데 터치다운을 했다. 떨어져! 일단 한 명 찾았습니다. 뭐야? 얘는 뭐야? 오케이, 두 명 일단 찾았고요. 쟤는 뭐야? 이 녀석 뒤로 갈라다가 딱 들켰나 보네. 자, 일단은 뒤에는 없고. 뭐야! 저기에도 한 명 있다! 오케이 갔냐 거기? 여기서? <laughs> 안녕? 오케이, 한 명 더 찾았고요. 발견 당하신 분들은 그쪽으로 가주세요. 출발선으로. 일단 3명 찾았어. 벌써 3명. 벌써 3명. 약간 이 뒤에 있네, 이분들이. 어? 자, 약간 이렇게 출발대에서 한 번씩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보는 게 좀 찾는 거 편한 것 같아요. 그죠? 펭귄 안에도 들어갈 수가 있다고요? 없는 것 같은데? 도대체 어디 있냐? 일단 이쪽은 없는 것 같아요. 슉! <laughs> 찾았다! 야! 아, 이렇게 출발 때 이 안에는 한 명씩 다 들어있네. 야, 어디 가? 야, 쟤 튄다. 야, 노란색 몬스터 잡았고요. 야, 이거는 잡은 거다, 인정? 그럼 지금 4명 잡았죠, 여러분?
이 펭귄 뭔가 수상한걸? 어? 아, 여기 들어갈 수 있네. 근데? 없네요. 와, 여기 들어있었으면은 진짜 예리하게 찾아낸 건데. 그죠? 참 몇 명 찾은 거냐 그러면은. 나머지 3명 어딨냐? 나머지 3명을 못 찾겠다. 어디 있는 거지? 어? 뭔가 보였는데? <laughs> 잠깐만. 야! 너 왜 움직여 자꾸! 어, 뭐야, 누구 들어갔어! 아니, 2명 못 찾고 끝났네. 아니 2명 물어보자. 두 분 어디 계셨나요? 첫 번째 점프대 안에 있었다네. 빙산 출구에 있었다고.
우와,
아. 자, 첫 번째 갈빙은 <laughs> 5명을 찾아내는데 성공했습니다. 아, 뭐야 이 자식! 4, 3, 2, 1. 찾는다! 간다이! 일단 아까 전에 여기서 계속 여기가 맵이 넘어가지거든요. 옛날에 버그 때문에. 아까 전부터 여기서 깝죽거리던 애들이 왠지 이쪽을 넘어갔을 것 같은데. 근데 잠깐만. 막혔나 본데? 아, 돼요? 간판 쪽에서 하면 돼? 아까 전부터 여기서 계속. 야, <laughs> 야, 어떻게 가? 자, 패스. 자, 저기 가는 방법 나중에 카페 올려주세요. 팬카페 첨부하겠습니다. 자, 어떻게 가누? 아, 여긴 너무 뻔했다. 인정? 여기를 내가 안 볼 거라고 생각한 거야? 귀엽네. 그리고 왠지 이 사이에 껴있는 애도 있지 않을까요? 막 이렇게? 아, 아니고요. 없고요. 일단 이 돌 사이사이를 잘 봐야 돼. 뒤에 없고요. 그리고 이쪽으로 가. 뭐야? 아, 버섯이었어? 아, 나 배지 대가리인 줄 알았어. <laughs> 저거 버섯. <laughs> 아니, 배지인 줄 알았잖아.
없는데? 애들이? 설마 진짜 그 버그 지역으로 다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? 자, 일단 바깥쪽으로 돌면서 한번 가볼게요. 여기에 일단 없고요. 그리고 여기에도 없고요. 어디 있는 거야 애들? 버그 지역에 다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? 아, 진짜 없어. 아니, 그럼 이거 이번 판 끝나고 나서 물어봐야겠다. 그리고 가는 방법 보고 가지는지도 한번 그 마지막에 검증할게요. 없어! 와, 뭐 5명이 거기 다 들어있다고? 지금 한 명 찾았거든요, 여러분? 뭐야 얘? 안녕하세요. 님 거기서 뭐하세요? <laughs> 여기서 뭐하냐 얘들아? 야, 왕건이다, 왕건이. 왕꿈틀이 발견. 4명 찾았어, 4명. 그러면 지금 3명 남은 거잖아요, 3명. 그죠? 이런 곳 한번 쓱 봐주고, 뒤로 가면서 쓱 봐주고, 뒤에서 싹 봤을 때 일단은 없어요. 여기 껴있지도 않고요. 어? 뭐야? 저거 풀떼기 옆에 <laughs> 누구 껴있는데? 잠깐만, 너 누구야? 일로와! 아, 그러면 2명 못 찾았네. 아, 이러면은 2명이 거기 들어있나 본데요? 2명 어디 있어요? 저 친구랑 스타트점 뒤에 있어요. 가는 방법 좀 한번 보고 그 다음 맵으로 마지막 판으로 넘어가 봅시다. 와, 뭐야, 된다! 야, 저 5명은 모르고 진짜 딱 저 2명만 잘 가네. 야, 어떻게 가? 거기? 그래서 붙어서. 자, 2분 됐습니다. 가보도록 하죠. 찾으러. 뭔가 이런 뻔한 나무 있는 곳에는 안 숨었을 것 같고, 바다 쪽에 숨어 있을 것 같지 않아요? 바다? 내가 봤을 때는 100% 이 뒤쪽에 뭐 하나 있다. <laughs> 아니, 이런 뒤에는 너무 뻔하다고. 나는 진짜 매번 뒤를 찾잖아. 잠깐, 잠깐. 여기 하나 숨어 있을 수도 있어. 아, 안 들어가지네. 까비. 예리한 척 했는데 실패.
빵야 빵야.
마치 이런 뒤에, 마치 이런 뒤에. 어, 없네?
오호라. 좀 숨을 줄 아는 친구들인가? 아니 근데 여기 아니고서는 뭐 숨을 곳이 없는데? 진짜로? 그쵸? 뭐야, 숨을 곳 없어. 이게 끝인데. 아니 얘네 달리고 있는 것 같은데? 그쵸 여러분? 어? 여기도 없다고? 아 뭐야 얘. <laughs> 어, 두 명이다. 나이스, 두 명 찾았고요. 어디 있지? 뭐야, 끝났어. 포탈 뒤에 있었다고? 띠리리리리리리리. 포탈 뒤에 한번 가볼게. 여기 뒤에 말하는 거 맞죠 여러분? 거꾸로는 안 타지니? 어, 뭐야? 여기 가려면은 처음부터 다시 달려야 돼? 오케이, 꺼진 김에 끝내자. 자, 이렇게 튕긴 김에 오늘 마지막 님프는 여러분들 지나쳤다는데 댓글로 찾으신 분들 좌표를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. 아, 일단은 오늘 두 번째 맵 호하다에서 우리가 기운을 너무 많이 뺐어. 그래가지고 오늘 숨바꼭질은 여기까지 하고 3화 때는 또 야무진 맵들로 저희가 안 해봤던 맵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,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. 켜봐.